안녕하세요. 여행 전문 기자 김순근의 힐링. 금관가야 마지막 임금 구형왕 돌무덤에 묻힌 사연. 지금부터 세종대왕신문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팔일자 김순근님의 글을 전해드립니다.
경남 산청군 금서면 화계리 왕산 북쪽 기슭에 금관가야의 마지막 왕인 구형왕릉이 있습니다. 일반 왕릉과는 전혀 다른 양식의 돌무덤이어서 신비로움이 느껴집니다. 왕이 잠들어 있는 곳임을 알리듯 무덤이 자리한 산에도 임금 왕자가 들어갔습니다. 왕산입니다. 산중에 피라미드처럼 쌓아 올린 돌무덤 앞에는 좌우로 문인, 무인석과 사자상 등 석물들이 있습니다. 비석엔 가락국양왕릉이라 적혀 있습니다. 왕산 자락의 으슥한 기슭에 마치 은둔하듯 잠들어 있는 돌무덤의 주인공인 구형왕은 김수로왕의 구세손입니다. 김수로왕이 세운 금관가야 마지막 왕으로 서기 오백삼십이 년 신라 법흥왕에게 항복할 때까지 십일 년간 금관가야를 통치했습니다. 구형왕릉은 일반적인 가야국 고분 형태와 전혀 다릅니다. 다듬지 않은 거친 돌멩이들을 칠 단으로 층을 지어 높이 십일 점 일오 미터로 쌓아 마치 피라미드처럼 보입니다. 평지에 쌓은 일반 피라미드와 달리 구형왕릉은 뒷면에 비탈진 경사를 그대로 살려 쌓은 것이 특이합니다. 사적 제이백십사 호로 지정된 이곳은 가야시대 유일한 석총이라는 점에서 한 번쯤 둘러볼 가치 있는 역사 유적지입니다. 나라를 잃고 산청으로 내려와 수정궁을 짓고 말년을 보낸 구형왕이 돌무덤에 잠들게 된 이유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전해지는 이야기로는 오백 년 왕국을 잃은 죄책감을 조금이나마 씻으려는 듯 흙에 묻힐 수 없다며 무거운 돌덩이 아래 눕기를 유언으로 남겨 돌무덤이 만들어졌다고 전해집니다. 김해를 중심으로 한 금관가야는 낙동강 유역에서 많이 생산된 철을 바탕으로 급성장해 초기에는 여러 가야 중 맹주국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서기 사백 년 고구려 광개토왕의 남진정책으로 인해 급격히 쇠퇴한 뒤 오백삼십이 년 법흥왕 때 신라에 복속됩니다. 멸망 시기와 과정에 대해서는 삼국사기와 삼국유사의 기록이 상이합니다. 김부식의 삼국사기에선 오백삼십이 년 신라 법흥왕 때 구형왕이 왕비 및 아들 셋과 함께 재물과 보물을 바치며 자진해 항복했다고 기록돼 있습니다. 법흥왕은 가야 왕족에게 진골 지위를 주고 살던 곳을 시급으로 주어 다스리게 했다고 합니다. 반면 일련이 쓴 삼국유사에서는 서기 오백육십이 년 신라 진흥왕이 군사를 이끌고 쳐들어오자 구형왕이 직접 군사를 이끌고 싸웠으나 수적 열세로 인해 결국 항복했다고 합니다.
한쪽은 승산이 없어 자진해서 항복했고 다른 쪽은 끝까지 결사항전하다 항복했다고 적고 있습니다. 어떻든 구형왕이 나라를 잃은 비운의 왕임에는 분명합니다. 구형왕이 지금의 산청군 왕산으로 거처를 옮겨 수정궁을 짓고 말년을 보냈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왔지만 이 돌무덤의 주인이 누구인지 오랫동안 미스터리 상태였습니다. 왕이 거주했던 곳이어서 왕산이 되었고 산중에 돌로 쌓은 왕릉이 있다는 기록도 있었지만 가야 고분과는 양식이 확연히 다른 데다 구형왕릉임을 입증할 확실한 근거를 찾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구형왕릉으로 전해진다는 뜻의 전 구형왕릉으로 표기되오다 동국여지 승람, 왕산사기 등 여러 자료의 고증을 거쳐 구형왕릉으로 확인받는 우여곡절을 겪었습니다. 눈길을 끄는 것은 왕릉가는 계곡길 중간쯤에 삼국통일의 영웅인 김유신 장군이 활쏘기 연습을 했다는 사대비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김유신이 구형왕의 증손자이기 때문입니다. 구형왕의 막내 아들 김무력이 김유신의 조부인데 김무력은 아버지가 항복한 후 신라의 장수가 되어 혁혁한 공을 세운 뒤 각간까지 지위가 올랐습니다. 김유신은 젊은 시절 구형왕릉을 찾아 왕릉을 돌보며 주변에서 무예를 익혔다고 합니다. 잃어버린 왕국의 후손 김유신은 이곳에서 갈고 닦은 무예를 바탕으로 매제인 무열왕과 외조카인 문무왕을 도와 삼국통일의 주역이 됐습니다. 왕릉으로 가는 계곡길 초입에 있는 덕양전은 구형왕과 왕비 계화왕후의 영정과 위패를 모신 곳으로 매년 봄 가을에 김해김씨 종친회에서 제사를 지냅니다. 옛날 삼김시대 때 김해김씨인 김대중 전 대통령과 김종필 전 국무총리가 종친회 행사에 참석해 스포트라이트를 받곤 했습니다. 왕릉 입구 주차장에서 왼쪽 왕산으로 가는 등산로를 따라 조금 올라가면 구형왕이 살았다는 수정궁터와 왕산사터 등 구형왕 관련된 유적지도 있습니다. 또 등산로 이 킬로미터 정도 지점에는 류이태 약수터가 있습니다. 허준 스승인 류이태가 수정처럼 맑은 이곳 약수물로 탕제를 지어 약효가 좋았다고 전해졌으며 드라마 허준 방영 시 많은 이들이 찾았던 곳입니다. 이처럼 구형왕릉으로 가는 길은 구형왕릉, 김유신, 류이태 등 서로 다른 시대의 역사적 인물들을 만날 수 있는 색다른 역사 산책길입니다.
여행 전문 기자 김순근의 힐링. 금관가야 마지막 임금 구형왕 돌무덤에 묻힌 사연. 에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팔일자 김순근님의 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